안녕하세요, 모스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원 HD Virtuoso 모델의 FIR 모드와 IIR 모드 활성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아이오 Configuration 네, wizard 과정을 한번 거쳐줘야 되는데요. 어, 빠른 진행을 위해 어, 대략 건너뛸 것들은 건너뛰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현재 이쪽에 프로그램 처음에 진입했을 때 여기에 색깔을 보면요. 파란색이면은 IIR 모드고요. FIR 모드는 녹색으로 아마 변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현재는 어, FIR, IIR 모드로 어, 활성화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먼저 IIR 모드를 설, 이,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좀 화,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이곳에 보면 IIR 펌웨어가 있고 두 개가 있죠. 여기에는 그래픽 이퀄라이저와 parametric equalizer를 사용할 것인지 선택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픽 이퀄라이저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래픽 이퀄라이저를 선택하면 되겠고요. Parametric 이큐 사용하실 분들은 parametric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parametric을 선택을 하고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쪽에 routing 부분에서 몇 가지 좀 단계를 뛸게요. 뭐 이 과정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과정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체크를 하시고 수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 Next 버튼을 눌러주고요. 어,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low level 신호를 받고 있어서 low level로 지금 선택이 되어 있고요. 외부 기기는 aux optical 일, 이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필요에 의해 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Next 버튼을 누르시고 나면 이것은 입력 신호입니다. 입력 신호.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left, right 이 채널만 받으면 되므로 일, 이를 선택을 했고요. 어, 내 차량에서는 센터도 받아야 하고 rear도 받아야 하고 sub도 이렇게 제각기 받아야 한다. 인 경우에는 이렇게 스피커를 눌러주시면 활성화가 돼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left, right이므로 두 개만 선택을 했습니다. 자, Next 버튼을 누르시고요. 다시 Next를 누르시면 여기에 이제 어, 글귀들이 나오죠. 어, 트랙 일 번을 재생을 하는데 여기서 좀 주의하셔야 될 것은 어, set all, 그 모든 tone control 제로, 밸런스 제로, 네, fader도 제로 인 상태에서 진행을 해 주셔야 되고요. 플레이어, 꼭 CD 플레이어가 아니어도 네, 플레이어에서 어떤 어, 소스를 집어넣을 수 있는 플레이어가 있으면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피씨에서 네, 피씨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어, 자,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될 건 트랙 일 번을 재생을 해 놓고 톤 컨트롤, 밸런스, fader 모두 기본값이어야 됩니다. 제로. 그리고 씨디 플레이어에서 어, maximum volume이라고 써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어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네, 팔십 퍼센트 정도만 어, 볼륨을 놓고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먼저 제조사에서 어, 이 테스트 그 파일들을 네, 제공을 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구입을 했을 때 어, 동봉되어 있는 유에스비를 가지고 네, 진행을 할 겁니다. 일 번을 자, 플레이를 시켜 놓고 팔십 퍼센트 정도 네, 주고요. 뭐 혹은 더 작게 해도 되겠죠. 자, 오십 퍼센트 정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next를 눌러보시면 이게 이전에 제가 올려놓은 input calibration 하는 그 작업, in-out 경로 작업할 때에 예, 그 과정과 동일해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어, 컨텐츠를 만든 이유는 FIR 모드와 IIR 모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네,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어, 과정은 동일합니다. 네, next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활성화가 됐습니다. 자, next 버튼을 누르시고 어, 이제 완료가 된 거죠. 이제 여기에서 아웃 채널의 이름들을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아웃풋 설정 방법은 이곳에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next, next. 그리고 이곳에서 포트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로 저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면 네, 이렇게 활성화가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차이는 뭐냐? 이 필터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하나, 둘, 세 개의 필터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FIR 모드를 선택을 하시고 펌웨어 next 동일하게 low level이고요. 어, 이것은 본인의 환경에 따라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left right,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는 센터도 받아야 하고 rear도 받아야 하고 sub를 받아야 한다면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저는 left right으로 네, next 네, 동일하죠. 트랙 일 번을 재생을 해 놓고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네. 어, 아까 제가 빠른 진행을 위해 이것들을 건너뛰었죠. 네. 건너뛰고 바로 네, 이렇게 활성화 시켜 봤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녹색으로 변하죠. 요때가 FIR 모드로 네, 실행이 된 겁니다. 자, IIR 모드하고 FIR 모드하고 차이점은 이 필터가 고정되어 있어요. 에프아이알은 네, 필터가 고정되어 있고 대신 요 slope들이 많이 늘어났죠. 자, 이것의 차이이고요. 어, 제가 이제 그 측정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 실제적으로 FIR 모드와 IIR 모드의 그 위상의 변화라든가 네, 그 차이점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